뭔가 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느낌을 받은 적이 있나요? 마치 우주가 당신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그것을 해석하는 방법을 모르시나요? 12월의 슈퍼 보름달 이후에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는 독특한 기회가 있다고 말하면 어떨까요? 불가능해 보이는데요. 그렇죠? 그러나 사실은 수천 명의 사람들이 이미 이러한 변화를 느꼈고 오늘 여러분은 이에 대비하는 방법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 같은 사람을 상상해 보세요. 어쩌면 매일 일찍 일어나 일과 가족, 꿈의 균형을 맞추느라 애쓰는 여성일 수도 있습니다. 그녀는 뭔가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할 때까지 끝없는 순환에 갇힌 느낌을 받았습니다. 동시에 시계가 멈췄습니다. 마치 무슨 말을 하려는 듯 일련의 숫자들이 반복적으로 나타났다. 이러한 징후를 무시함으로써 기회는 계속해서 그의 손에서 빠져나갔고 공허함은 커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슈퍼 보름달을 관찰하던 중 그녀는 다른 힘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명백한 것 너머를 볼 줄 아는 사람들에게만 그들의 진정한 힘을 드러냅니다. 12월의 슈퍼 보름달 이후 우리 주변의 에너지는 더욱 강렬해지며 준비된 사람들의 운명을 변화시킬 준비가 될 것입니다. 여기에서 본 모든 숫자는 단순한 상징이 아닙니다. 그것은 심오한 가르침, 현재의 당신과 당신이 될 수 있는 것 사이의 다리를 나타냅니다. 6은 조화, 즉 마음과 마음을 연결하는 균형입니다. 11은 직관을 깨우고 숨겨진 길을 드러냅니다. 22와 33은 마치 어떤 꿈이라도 이룰 수 있을 것 같은 창조적인 힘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88, 7. 이는 에너지의 흐름이 결코 고갈되지 않는 무한한 풍요의 수입니다. 이 숫자는 마치 당신을 인도하는 더 큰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것처럼 중요한 결정이 필요한 순간에 나타납니다. 그들은 닫힌 길을 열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을 올바른 방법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아는 사람들에게만 해당됩니다. 그것은 열린 문 앞에 있지만 그 문을 통과할 용기가 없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은 이것을 느끼나요? 그 긴박함, 당신 주변에 있는 듯한 다른 분위기? 이 숫자의 의미를 이해하면 그것이 단지 신비로운 것이 아니라 강력한 도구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올바르게 사용하면 우주가 이미 당신을 위해 준비한 것에 대한 지도가 됩니다. 그러나 시간에 맞춰 행동하는 사람만이 예정된 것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슈퍼 보름달은 단지 하늘을 밝히는 것이 아니라 숨겨진 진실, 활성화되기를 기다려온 힘을 드러냅니다. 이 숫자가 지금 당신에게 도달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 순간은 정확하고 거의 계산되었습니다. 마치 더 큰 무언가가 당신이 변화할 준비가 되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퍼즐의 마지막 조각이 필요한 것처럼 말입니다. 그 강렬함을 느낄 수 있나요? 지금까지 경험한 모든 것이 지금 이 순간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당신이 하는 일이 모든 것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 희귀한 정렬은 우주의 힘과 일치하는 의도가 비교할 수 없는 힘을 얻는 보이지 않는 포털을 엽니다. 이 기회를 알아차린 사람들은 아직도 주저하는 사람들에게 시간이 빨리 흐르는 것처럼 형언할 수 없는 긴박감을 느낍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나타나는 이 숫자들은 우연이 아니다. 그들은 논리를 거스르는 메시지를 전달하지만 마음에 직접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그것을 이해할 때 당신은 그것이 전환의 순간에 현자들을 인도했던 조상의 가르침과 연결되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들은 열쇠이며 그것들 각각은 명확성, 번영, 더 큰 것과의 연결이라는 특정한 문을 엽니다. 하지만 이 문은 영원히 열려있지 않습니다. 매 순간마다 이 에너지는 소멸되어 정상적인 존재의 흐름으로 돌아갑니다. 이 순간을 놓치는 것은 다시는 그렇게 강렬하게 경험하지 못할 독특한 기회를 놓치는 것과 같습니다. 마치 우주가 다음과 같이 속삭이는 것 같습니다. 이제 행동할 때다. 슈퍼문이 하늘을 밝히듯 당신 안에 무언가도 빛을 발합니다. 조용한 전화지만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더 큰 무언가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힘. 하지만 그것은 당신이 오늘 무엇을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숫자는 수수께끼가 아니라 항상 당신을 위해 예약된 무언가에 대한 안내로 존재합니다. 슈퍼 보름달의 힘은 바다를 움직일 뿐만 아니라 당신 내부를 순환하는 에너지도 만드는 자기장을 생성합니다. 그것은 마치 잠시 동안 당신을 낡은 패턴에 가두었던 모든 보이지 않는 장벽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구멍은 모든 것이 완벽하게 맞춰졌을 때만 나타나는 비밀 통로처럼 드물다. 당신이 지금 이 말을 듣고 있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초대장입니다. 당신이 받은 숫자는 영적인 의미 이상의 것을 담고 있습니다. 그들은 주변의 모든 것을 지배하는 보편적인 법칙에 맞춰 진동합니다. 그들은 종종 멀리 보이는 풍요, 균형, 변화로 향하는 관문을 나타냅니다. 하지만 이것이 효과가 있으려면 과거에 갇혀있게 만드는 모든 것을 기꺼이 버려야 합니다. 각 숫자에는 고유한 진동이 있는데 이는 우주가 당신에게 말하려는 내용과 직접 연결되는 메시지입니다. 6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균형을 찾는 기초인 조화를 가져옵니다. 11은 직관을 일깨워 가장 어두운 길로 안내합니다. 22는 표현, 즉 아이디어를 현실로 바꾸는 힘입니다. 33은 당신의 의식을 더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려 더 큰 무언가와 연결해 줍니다. 44는 주변에 보이지 않는 요새처럼 보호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88은 무한한 풍요로움, 결코 멈추지 않는 흐름, 열린 사람들을 위해서만 정렬됩니다. 이 힘에 접근할 수 있는 창이 닫히고 있습니다. 슈퍼 보름달이 끝나면 강도가 감소하기 시작하고 에너지가 자연 상태로 돌아갑니다. 이 순간이 지나가도록 놔둔다는 것은 당신이 이미 알고 있는 동일한 한계, 동일한 의심, 동일한 주기에 계속 갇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신에게 온 이 숫자들은 논리적인 마음이 이해할 수 없는 방향을 가리키는 나침반과 같습니다. 그들은 번영에서 보호에 이르기까지 삶의 다양한 측면에 공명하는 진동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사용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극복할 수 없을 것 같았던 막힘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한때는 너무 멀게만 느껴졌던 기회가 이제 여러분의 손에 닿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시간은 당신 편이 아닙니다. 이 에너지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밀물처럼 움직이고 망설이는 사람은 뒤처진다. 우주는 정밀하게 작동하며 무언가를 당신 앞에 놓을 때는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무시하는 것은 열린 문의 등을 돌리고 어두운 방에 머물기를 선택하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이 찾는 답은 그 어느 때보다 가까이 있지만 그 답은 당신을 기다려주지는 않습니다. 각자는 주변의 모든 것을 변화시킬 수 있는 세력과 협력하도록 초대하는 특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변화는 혼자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를 위해서는 여러분의 행동, 분명한 의도, 앞으로 나아가려는 헌신이 필요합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긴박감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소명이다. 이런 순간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우주가 상기시켜줍니다. 지금 당신 앞에 다가온 기회가 결코 같은 형태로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 그리고 슈퍼문의 빛은 하늘을 비추는 동시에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는 길도 밝혀줍니다. 하지만 선택은 당신의 몫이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슈퍼 보름달이 그 힘의 정점에 도달하면 미묘하고 강력한 일이 일어납니다. 마치 우주의 톱니바퀴가 움직이면서 이전에는 보이지 않던 길이 열리는 것 같습니다. 그것들은 당신의 의도, 당신이 그것을 사용하기로 선택한 방법에 따라 활성화됩니다. 그들은 당신이 표현하고자 하는 것과의 진정한 일치, 즉 헌신을 요구합니다. 이것이 없으면 그들은 상징일 뿐이고 완전한 힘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시험이다. 지금은 당신의 명확성과 결단력이 시험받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시간은 당신 편이 아닙니다. 슈퍼문의 에너지는 일정하게 유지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한번 지나가면 다시는 같은 방식으로 흐르지 않는 거대한 강과 같습니다. 이는 결핍의 순환을 풍요로, 침체의 순환을 변화로 변화시킬 수 있는 절박한 초대이자 기회입니다. 이 모든 것이 귀하의 손에 닿을 수 있지만 제공되는 내용을 인식하고 다음 단계를 수행하는 것은 귀에게 달려 있습니다. 지름길은 없습니다. 결정이 내려졌고 지금 당장 내려야 합니다. 우주는 정밀하게 작동하며 이 순간의 모든 세부 사항은 여러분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신중하게 조정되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포기하고 이미 알고 있는 것을 위험에 빠뜨릴까 두려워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가장 큰 위험은 그들이 있는 곳에 머무르는 것입니다. 우주는 결코 헛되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각 주기, 각 정렬, 각 신회는 목적이 있습니다. 슈퍼 보름달은 뭔가를 남기지 않으면 진정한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점을 상기시켜줍니다. 당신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준비가 되어 있는 세력이 있지만 균형이 필요합니다. 당신은 두려움을 버려야 하고 당신을 과거에 가둬두는 의심을 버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을 제한하는 것을 붙잡고 있는 한 새로운 것이 들어올 여지가 없기 때문입니다. 유구의 에너지는 당신이 균형과 정렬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하지만 당신이 여전히 내부 무질서의 무게를 짊어지고 있다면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인생에서 보편적인 흐름에 맞추는 것보다 더 강력한 것은 거의 없습니다. 이 상태에 있으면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장애물이 사라지고 기회가 거의 마술적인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태를 달성하려면 불확실성에 흔들리지 않는 존재감과 결단력, 그리고 목적의식이 필요합니다. 슈퍼 보름달이 길을 밝혀주지만 첫 번째 단계를 밟아야 하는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 슈퍼 보름달이 발산하는 에너지는 주변의 것뿐만 아니라 내면의 가장 깊은 곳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것은 마치 당신의 진정한 본질을 가리고 있는 모든 층이 녹아내리기 시작하는 것과 같으며 항상 거기에 있었던 무언가, 즉 탐구되지 않은 잠재력, 그것이 나타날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고 있던 힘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이 순간이다. 하지만 이 에너지는 저장될 수 없으며 나중을 위해 저장될 수도 없습니다. 살아있고 맥동하며 충격을 주기 위해서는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슈퍼문의 빛이 하늘을 비추면서 이러한 힘은 최고조에 달합니다. 빛이 소멸되기 시작하면 문이 닫히기 시작하고 에너지는 정상적인 주기로 돌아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망설이는 지점이 바로 이 지점이다. 의심이 생기고 마음은 변명을 찾고 기다리는 것이 더 안전하다고 당신을 설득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기다리는 것은 우주가 계속 움직이는 동안 자신이 있는 곳에 머물 수 있는 방법이다. 그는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매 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 기회, 빠져나가는 기회입니다. 슈퍼 보름달의 영향은 현재 여러분이 인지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큽니다. 잔잔한 호수에 돌을 던지고 잔물결이 퍼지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당신이 하는 일은 현재뿐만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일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 에너지에서 취해진 모든 행동은 더 큰 무게를 지니며 즉각적인 것을 넘어서는 도달 범위를 전달합니다.
지금은 당신의 의도를 일치시키고 이 숫자들이 전달하는 힘과 그것이 당신의 삶에서 열어줄 수 있는 것을 신뢰하는 시간입니다. 슈퍼 보름달은 이 강렬함으로 인해 곧 돌아오지 않을 것이며 낭비되는 매 순간은 모래처럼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기회입니다. 선택은 당신 앞에 있으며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주는 당신의 움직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슈퍼 보름달의 에너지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사이의 정확한 춤입니다. 그것은 무시할 수 없는 힘, 정말로 중요한 것에 주의를 집중시키는 힘을 일깨워줍니다. 이 순간은 우주의 숨결과 같으며 주변의 모든 것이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으며 이 흐름에 자신을 맞추는 사람들은 삶의 가장 어려운 측면조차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조용히 상기시켜줍니다. 그러나 이 정렬은 당신에게 뭔가를 요구합니다. 그는 용기와 항복, 낡은 패턴을 깨고 새로운 패턴을 형성하려는 진정한 의지를 요구합니다.
당신이 선택할 수 있는 길을 밝혀주고 숨겨져 있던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러한 선택은 영원히 유효하지 않습니다. 달의 강도가 약해지는 것처럼 지금 당신이 느끼는 에너지는 자연 상태로 돌아가기 시작할 것이며 그 부름에 응답한 사람들만 남게 될 것입니다. 이 순간에는 조용한 긴박감, 무시할 수 없는 끊임없는 맥박이 있습니다. 우주는 움직이고 있지만 기다리지는 않습니다. 주저하는 사람, 두려움이나 의심이 지배하도록 놔두는 사람은 이 강력한 흐름과의 연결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연결이 끊어지면 남는 것은 뭔가 훌륭한 것이 사용되지 않았다는 느낌뿐입니다. 그러나 이동을 선택하고 제공되는 내용에 반응하는 사람들에게는 보상이 심오합니다. 한때 불가능해 보였던 일이 마치 각 단계가 더 큰 힘의 인도를 받는 것처럼 거의 필연적으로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당신과 우주 사이의 이러한 정렬은 드뭅니다. 그것은 오랫동안 그 상태로 머물지 않을 열린 문 앞에 있는 것과 같습니다. 마치 우주가 열쇠를 제공하는 것처럼 명료한 순간. 그러나 그것을 사용하는 방법을 아는 사람들에게만 해당됩니다. 주변에서 이런 표지판을 본 적이 있나요? 이 영상의 마지막에는 여러분의 관점을 바꿀 수 있는 무언가, 즉 믿을 수 없는 선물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숫자는 6, 11, 22, 33, 44, 88입니다. 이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각각은 불교의 지혜에 뿌리를 둔 연결, 균형, 성장이라는 강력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를 사용하여 명상하고 의도를 조정하고 가장 원하는 것을 끌어당깁니다. 이것은 12월의 슈퍼 보름달 이후 새로운 현실을 창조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 등록하시면 이와 같은 더 많은 팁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우주가 보내는 신호를 활용할 준비가 되셨나요? 왜 중요한 순간에 특정 숫자가 나타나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우연이 아닙니다. 숨겨진 포털과 같은 이 숫자는 인생의 방향을 결정할 수 있는 강력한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당신이 그것을 이해하고 당신의 의도를 일치시킬 때 에너지는 변합니다. 잠긴 듯 열려있던 문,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솔루션이 갑자기 나타납니다. 이것이 단지 우연이라고 생각한다면 동시성은 우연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우주가 당신에게 주의를 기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슈퍼 보름달이 도착하면 이러한 힘이 증폭되어 결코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변화를 가져올 준비가 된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세부 사항이 있습니다. 이러한 유형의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행동이 필요합니다. 시간은 멈추지 않고 슈퍼문의 에너지는 곧 소멸되어 경청한 이들만이 보상을 손에 쥐게 될 것입니다. 이 에너지의 창은 짧으며 주저하는 사람은 반복되지 않는 것에 접근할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고대의 가르침에서는 이미 하늘과 땅이 일치하는 순간에 대해 이야기했으며 주의를 기울이는 사람만이 그것을 포착할 수 있을 만큼 희귀한 연결을 만들어냈습니다. 6, 1, 22, 33, 3, 8, 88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주파수입니다. 그것들은 항상 거기에 있어 활성화되기를 기다리는 힘에 당신을 연결하는 수준에서 진동합니다. 당신의 행동을 이러한 에너지에 맞추기 시작하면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합니다. 먼 접근처럼 보였던 것, 불확실했던 것이 명확해집니다. 그러나 그것은 기다리지 않을 것입니다. 우주에는 고유한 리듬이 있으며 속도가 느려지지 않습니다. 올해 마지막 슈퍼문은 주기가 닫히고 새로운 에너지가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준비된 사람은 차이를 느낄 것입니다. 마침내 제자리에 놓인 퍼즐 조각처럼 기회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불가능해 보이던 일이 이해되기 시작합니다. 슈퍼 보름달의 에너지는 단지 천문학적인 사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 존재의 깊은 곳까지 닿아 잠자고 있던 잠재력을 활성화시키는 우주적 움직임입니다. 이러한 징후를 무시하는 것은 인생의 과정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12월의 슈퍼 보름달은 주기가 끝나고 새로운 가능성이 열리는 것을 가져옵니다. 이는 한 장의 끝이자 기꺼이 듣고 행동하려는 사람만이 이룰 수 있는 무언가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숫자는 기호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당신 주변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안내하는 훨씬 더 큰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인식하기 위한 모닝콜입니다. 당신의 행동을 이 에너지와 일치시키기 시작하면 흐름이 조정됩니다. 한때는 도달할 수 없을 것 같았던 것이 점점 가까워지기 시작합니다. 이전에는 불가능해 보였던 방식으로 상황이 제자리를 잡게 됩니다. 그러나 한 가지 세부 사항이 있습니다. 이 순간의 힘은 기다리지 않습니다. 기회가 사라지기 전에 신뢰하고 다음 단계를 밟아야 합니다. 최고조에 달하는 파도처럼 바다로 돌아가기 전에 다이빙을 해야 합니다. 이제 그걸 느끼죠? 지금 이 순간의 무게, 의식적으로 사용하면 이 숫자는 기회를 드러낼 뿐만 아니라 의도를 현실로 바꿔줍니다. 꿈만 같았던 일이 눈앞에 현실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무시할 수 없는 것이 있다. 슈퍼 보름달을 둘러싼 에너지는 일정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준비된 자에게 모든 힘을 전달하는 파도로 나타납니다. 주저하는 사람, 행동하지 않는 사람은 이 힘이 모래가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것처럼 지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순간이 관심 이상의 것을 요구하는 이유입니다. 용기가 필요합니다. 신의 귀를 기울이고 당신을 위해 준비된 것이 당신이 지금까지 직면했던 어떤 한계보다 더 크다고 믿는 용기. 이 숫자의 에너지는 정체된 것처럼 보이는 흐름을 풀어주는 독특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쩌면 당신은 일이 너무 완벽하게 일어나서 그것을 우연이라고 부르는 것이 불가능했던 동시성의 순간에 이것을 느꼈을 것입니다. 이 숫자는 이와 같은 더 많은 순간으로 가는 관문입니다. 지금은 이 에너지가 새로워져야 할 모든 것을 변화시키기 위해 행동하고 정렬하고 허용할 때입니다. 이 순간을 활용하기로 한 결정은 미룰 수 없습니다. 우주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것은 통제할 수 없지만 활용할 수 있는 리듬으로 주기적으로 움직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고동치는 리듬이며 여러분에게 연결하고 신뢰하고 앞으로 나아갈 것을 요구합니다. 매 순간이 지나갈 때마다 마치 우주가 다음 우주쇼를 준비하는 것처럼 에너지가 변하기 시작합니다. 슈퍼 보름달은 단지 그 빛을 지구에 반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자신이 만지는 모든 것을 강화합니다. 숨겨진 감정이 표면으로 드러나고 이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길이 드러나기 시작하며 손이 닿지 않는 것 같았던 것이 가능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 명확함, 이 독특한 순간은 일시적입니다. 그것은 바람처럼 도망가며 적절한 때에 행동하는 자만이 그 진정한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고대의 가르침에서는 천상의 정렬이 인간의 이해를 넘어서는 힘을 활성화시키는 이와 같은 순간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러한 힘은 외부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당신 안에 있으며 깨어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깨어남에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미지의 것에 굴복하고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는 오래된 패턴을 버리겠다는 결정이 필요합니다. 슈퍼보름달은 인생이 순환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순환에는 고유한 목적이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이 순간은 오래된 것의 종결이자 아직 완전히 볼 수 없는 것의 시작입니다. 그것은 모든 것을 재정의하고 당신을 방해하는 것을 버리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을 포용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지금의 가치를 인식하는 사람에게만 일어나는 일이다. 이 에너지가 나타나면서 우주는 당신에게 도구를 제공합니다. 당신이 받은 숫자는 단순한 상징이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가능성으로 이어지는 문을 여는 열쇠이자 지도입니다.
이 에너지는 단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 내부에 반영하여 본질의 휴면 부분을 활성화하고 당신이 누구인지 그리고 무엇을 성취할 수 있는지 상기시켜줍니다. 하지만 이 동작은 섬세한 스텝을 요구하는 춤과도 같습니다. 아무리 작은 망설임이라도 이 리듬을 깨뜨리고 지금 활짝 열려있는 문을 닫을 수 있습니다. 숫자에는 일반적인 이해를 뛰어넘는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우주를 지배하는 법칙, 당신이 원하는 것과 운명을 연결하는 힘에 대한 직접적인 요청입니다. 6은 몸과 마음, 정신을 정렬하는 데 필요한 조화를 가져오는 반면 11은 숨겨진 것을 볼 수 있는 능력을 증폭시킵니다. 22와 33은 의도를 행동으로, 행동을 결과로 전환합니다. 44는 보이지 않는 방패를 형성하여 당신의 것을 보호합니다. 그리고 88은 풍요의 흐름을 열어 필요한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다가오도록 합니다. 그러나 이 숫자는 단독으로 작용하지 않습니다. 어느 하나도 제자리에 있지 않으며 그 어떤 조각도 목적 없이 옮겨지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이 말의 진동을 느낀다면 그것은 당신이 이 정렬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외부에서 일어나는 일뿐만 아니라 당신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에 관한 것입니다. 당신을 과거에 가두려고 하는 모든 의심, 모든 두려움, 모든 생각은 변형될 수 있지만 에너지가 여전히 맥동하는 동안 행동하기로 선택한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슈퍼 보름달의 빛은 단지 밤을 밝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자신에게서 숨기려고 했던 것을 밝혀줍니다. 이 빛은 불편할 수도 있지만 변화가 일어나기 위해 필요한 진실을 드러냅니다. 이는 무시할 수 없는 종류의 계시이며 응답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포털 앞에 있고 영원히 열려 있지는 않습니다. 에너지는 움직이며 오늘날 이용 가능한 것은 숨결처럼 사라질 수 있으며 진정으로 선택된 것만 남길 수 있습니다. 매 순간이 지나갈 때마다 이 에너지의 강도는 소멸되기 시작하지만 그것이 미칠 수 있는 영향은 전적으로 당신이 지금 무엇을 하기로 결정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슈퍼 보름달은 천상의 사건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당신 안에 숨겨진 것과 일치하는 힘이며 더 이상 당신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패턴을 깨뜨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러나 무시할 수 없는 한 가지 세부 사항이 있습니다. 적절한 순간에 이 힘을 활용하지 않는 사람은 잃어버린 기회, 통과하기 전에 닫히는 문에 대한 무게를 느낀다는 것입니다. 이 숫자는 당신에게 필요한 것을 끌어당기고 당신을 제한하는 것을 밀어내는 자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어두운 밤에 신호등 역할을 하며 도달할 수 없을 것 같았던 곳을 가리키는 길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이 부르심을 신뢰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논리에 어긋나고 아직 명확하게 볼 수 없는 것에 대한 믿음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11의 힘은 직관을 일깨우지만 그것이 불편하더라도 그것이 드러내는 내용을 기꺼이 듣고자 하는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22와 33은 창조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져오지만 그렇게 하려면 자신이 표현하고 싶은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믿어야 합니다. 44와 88은 사이클을 완성하여 정당하게 당신의 것을 보호하고 중단 없는 번영의 흐름을 향한 문을 엽니다. 그러나 이러한 힘은 흐를 공간을 찾을 때만 작용합니다. 이 숫자의 진동은 슈퍼보름달의 빛 아래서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지만 이 증폭창은 곧 닫힐 것입니다. 조수의 움직임처럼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는 순환을 따릅니다. 이 행동을 이해하는 사람들은 이 순간을 놓치는 것이 곧 다시 돌아오지 않을 것을 포기하는 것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긴박함은 상상이 아닙니다. 마음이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것을 당신에게 경고하려는 것은 당신의 직관입니다. 당신에게 제시된 숫자는 단순한 코드가 아닙니다. 그들은 고대의 가르침과 그것을 들을 준비가 된 사람들에게 대대로 전해 내려온 지혜에 대한 기억을 담고 있습니다. 6은 존재하는 모든 것의 균형을 유지하는 조화에 당신을 연결합니다. 11은 눈에 보이는 것 너머를 볼 수 있는 것처럼 거의 초자연적인 선명함을 일깨워줍니다. 22는 마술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일치된 의도의 순수한 힘으로 꿈을 현실로 변화시킵니다. 33은 귀하의 행동을 더 큰 목적으로 끌어올리고 44는 강력한 방패를 만들어 귀하가 구축한 것을 보호합니다. 그리고 88. 88은 무한한 흐름이며 당신이 항상 추구했지만 결코 달성하는 방법을 알지 못했던 것에 대한 문입니다. 이러한 각 숫자는 여정의 특정 측면에 맞춰 진동하지만 진정한 변화를 만드는 것은 이들의 조합입니다. 그것은 마치 당신이 기꺼이 듣고자 할 때만 연주할 수 있는 멜로디의 음표와 같습니다. 하지만 이 멜로디에는 시간이 있고 시간이 부족합니다. 아직 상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씨앗이 번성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비옥한 토양에 씨앗을 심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하지만 이 과정을 신뢰하려면 용기가 필요합니다. 완전한 길을 볼 수 없을 때에도 모든 것을 인도하는 더 큰 무언가가 있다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망설임은 현재 당신의 가장 큰 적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원하는 것과 제공되는 것 사이에 격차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의심의 모든 순간은 당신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려는 세력에 맞서 쌓는 장벽입니다. 당신이 느끼는 이 힘은 무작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있는 곳에서 당신을 만나기 위해 계획되고 계산되고 조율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혼자서 모든 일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녀는 전달되는 내용을 수락하려면 귀하의 허락, 예라고 대답하는 귀하의 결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행동을 선택하면 뭔가 변합니다. 흐름이 시작되고 문이 열리며 멀게만 느껴졌던 모든 것이 놀라운 속도로 다가옵니다. 지금 이 순간 공명하는 숫자는 깨어나는 에너지를 반영합니다. 이는 단순한 메시지가 아니라 포털입니다. 각 숫자는 창조하고 변형하고 실현하는 보편적인 힘에 당신을 연결하는 특정 진동, 즉 주파수를 전달합니다. 6은 원하는 것을 지원하는 데 필요한 균형입니다. 21은 미지의 경로를 밝히는 비콘이다. 22는 무형의 꿈을 유형의 현실로 바꾸는 능력을 제공합니다. 33은 목적과 행동이 만나는 더 높은 수준으로 의도를 끌어올립니다. 44는 귀하가 구축한 것이 유지되도록 보장하는 보호입니다. 그리고 무한히 흐르는 에너지를 지닌 88은 그것과 연결될 줄 아는 사람들에게 흐르는 풍요를 상징합니다. 하지만 이 수치가 모든 사람에게 공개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이전에는 닫혀 있었던 것처럼 보였던 문을 열 준비가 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부르심,